안녕하세요. 청송뜨개실입니다. 이번에는 타원형을 함께 해볼게요. 타원형 뜨기는 원형뜨기와 다르게 이렇게 사슬을 먼저 뜨고 나서 이 사슬의 양쪽을 주워가며 뜨는 거예요. 기둥코 사슬 하나 만들고 이 사슬에 반코와 코산을 주워서 쭉 짧은뜨기를 뜨고 왼쪽까지 뜨고 나서 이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두 코를 더 떠준 다음 그 다음 코부터는 편물을 돌려서 남은 반코에 이제 꼬리실까지 숨겨주면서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면 돼요. 여기에서는 사슬뜨기, 짧은뜨기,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, 그리고 빼뜨기 이렇게 네 가지만 하실 수 있으면 타원형 뜨기는 금방 하실 수 있으세요. 저는 지금 일 단, 이 단까지 도안을 만들어서 같이 함께 해볼 텐데 삼 단, 사 단 쭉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세 코가 두 코씩 늘어난 것처럼 타원형도 원형과 마찬가지로 여기 세 코가 한 코가 두 코씩 늘어나고 이 두 코가 한 코와 두 코로 늘어나고 여기서 더 하시고 싶으면 이 코에 짧은뜨기 한 코, 그리고 여기에 두 코 이렇게 하면 삼 단이 돼요. 여기에도 이렇게 늘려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늘려주시고 삼 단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 이렇게 세 번 반복하시면 삼 단을 만드실 수 있고 또 사 단을 하고 싶으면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 이렇게 늘려뜨는 부분이 한 번씩만 있으면 돼요. 각 단마다. 그리고 또 이쪽에서 늘려, 늘리면 되겠죠? 여기 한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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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두 코. 이렇게 사 단에서는 한 코, 한 코, 두 코 이렇게 늘려줘요. 이렇게 해서 원하는 타원형 길이만큼 쭉 늘리실 수 있어요. 저는 일 단과 이 단까지 기본 타원형 바닥 모양 이 단까지 늘리는 걸 같이 한번 해볼게요.
자, 그러면 실을 가지고 와서 이 끝, 실 끝을 잡고 손가락 사이를 통과해서 둘째 손가락을 한 바퀴 돌리고 첫째와 셋째로 실을 고정시켜 주세요. 여기서 원형은 저희가 매직링을 만들었었는데 타원형은 사슬을 만들어서 시작할 거예요. 코바늘을 실 뒤에 놓고 내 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리시면 여기 교차하는 부분 왼손으로 고정해 주시고 코바늘에 실 걸어서 통과시켜 주세요. 그리고 남은 실을 잡고 당겨주세요. 이렇게 당기시면 매듭이 만들어져요. 처음에 이렇게 매듭을 만들고 시작을 해요. 저랑 사슬뜨기 하시면서 만들었던 매듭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사슬을 뜰게요. 바늘에 실 걸어서 가지고 나와주세요. 사슬 하나, 바늘에 실 걸어서 통과. 사슬 둘, 바늘에 실 걸어서 통과. 셋. 이 머리 부분 훅에 실을 걸어서 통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총 사슬 여섯, 여덟 코를 만들어줬어요. 사슬을 셀 땐 여기 코바늘에 걸려있는 이 실은 세지 않고 그 아래에 있는 V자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기까지 여덟 코의 사슬을 만들었으면 이제 일 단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짧은뜨기, 기둥코, 사슬 하나를 만들고 얘는 기둥코예요. 그럼 그 아래에 있는 이 코가 첫 코이니까 이 첫 코에 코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. 그러면 여기는 하나가 남고 저쪽에 이렇게 반코와 코산이 보여요. 그래서 실이 두 개가 걸려 있어요. 얘는 저희가 뜨는 실이고 이렇게 두 개의 실이 걸려 있고 이때 실 가지고 와서 짧은뜨기 첫 코 떴으니 첫 코에는 단수링으로 표시해 주세요.
그리고 나서 그 다음 코 사슬 통과해서 짧은뜨기. 저희가 짧은뜨기 기초 영상에서 한번 했던 짧은뜨기 타원형 만들 때도 여기 일단 만드는 건 같네요. 짧은뜨기 기초 영상과. 사슬에 반코씩 주워가면서 짧은뜨기를 이렇게 하나씩 해주세요. 사슬 하나하나마다 반코씩 주워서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면 사슬이 여덟 개였으니까 짧은뜨기도 여덟 개가 돼요. 세볼게요. 여기 첫 코 단수링 걸려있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총 여덟 개의 짧은뜨기가 됐어요. 그런 다음 여기 떴던 마지막 떴던 이 사슬코 여기에 한 번 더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하나, 둘, 두 개를 떠주세요. 두 개를 더 떠주시면 이 마지막 코에는 총 짧은뜨기가 세 코가 떠져요. 그러면서 편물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리면 돼요. 저희가 여기서 이렇게 쭉 왼쪽으로 갔잖아요. 여기 끝에서 짧은뜨기 두 코를 더 뜸으로써 편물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리게 돼요. 그러면서 이 꼬리실 있죠. 이 꼬리실을 나중에 정리하는 게 좀 번거로워요. 정리하지 않고 여기서 숨겨서 뜨시면 나중에 정리하는 번거로움을 덜 수 있어요. 같이 숨기면서 뜨면 여기 아까 뜨고 남은 반코가 있어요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 짧은뜨기였어요. 이 짧은뜨기 아래 이쪽 다리 아래 보면 이렇게 실 하나가 남아있어요. 실 하나가 여기 이렇게 남아있어요. 반코가. 이 반코를 주워서 짧은뜨기를 떠줄 거예요. 자, 원래 자리로 돌아오면 이 짧은뜨기 아래 있는 이 반코 실 하나만 있어서 여긴 줍기가 수월해요. 줍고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 그 다음 코에도 꼬리실 넣어서 숨기면서 짧은뜨기 반코에 하나씩.
이렇게 짧은뜨기를 반코에 하나씩 쭉 떠주세요. 그러면 저희가 표시한 첫 코에 도착해요. 여기 첫 코, 여기 첫 코는 약간 이렇게 덮여 있어요. 저희가 짧은뜨기를 하면서 이쪽 기둥코를 만들면서 사슬이 약간 이렇게 덮여 있는데 이렇게 살짝 벗겨주시면서 이 코에도 들어가서 짧은뜨기 해주세요. 이 마지막 코에는 짧은뜨기를 두 개 해주세요. 그러면 이 코에는 저희가 아까 떴던 이 첫 코와 방금 뜬 두 코 더해서 총 세 코가 돼요. 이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한 코에 세 코가 들어가요. 그리고 나서는 이 첫 코에 통과해서 빼뜨기 해주세요. 단수링 빼주시면 이렇게 짠! 짧은뜨기로 만든 타원형 일 단이 완성됐어요. 자, 이 단 해볼게요. 이 단은 짧은뜨기 기둥코 사슬 하나 만들고 그 첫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. 짧은뜨기 하셨으면 단수링으로 표시해 주시고요. 여기서부터 늘림을 할 건데 여기를 늘림하려면 그 코에 다시 한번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하나 더 떠주세요. 타원형은 다른 건 다 똑같이 한 코에 하나씩 뜨는데 양 끝에 떴던 세 코 있죠? 한 코에 떴던 이 세 코는 늘림을 할 거예요. 그래야 타원형 모양이 그대로 변하지 않고 쭉 예쁘게 늘어나기 때문에 그 나머지 세 코 말고는 똑같이 떠주면 돼요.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표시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 지금 저희가 첫 코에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떴어요. 그리고 나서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코를 뜨고 나면 세 코가 나와요.
그 세 코 중에 첫 번째 코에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을게요. 그러면 이 코와 둘, 셋, 이 세 코가 한 코에 아까 모서리에 떴던 그 세 코 중에 첫 코거든요. 이 세 코가 늘림을 하는 코예요. 그리고 나서 여섯 코는 똑같은 평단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여섯 코는 똑같이 여섯 코 뜨시면 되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두 코, 이 두 코도 이 첫 코와 마찬가지로 이 모서리에 있던 세 코예요. 얘도 늘려줄 거예요. 이 두 코 중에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단수링으로 표시해 주세요. 가방을 만들 때 바닥에서 이 타원형을 되게 많이 사용하는데 그때마다 늘리는 부분이 헷갈리기 때문에 이렇게 늘리는 코 첫 코에 표시를 해주면 그 전 코까지는 한 코에 한 코씩 쭉 뜨다가 이 늘린 코를 해놓으면 여기에서 틀리지 않고 잘 늘릴 수 있기 때문에 단수링으로 표시해 놓으면 좋아요. 자, 이 단수링 전 코까지 한 코씩, 짧은뜨기 한 코씩 쭉 여기까지 떠볼게요. 여기 늘림하는 이 코 전코까지 쭉 여섯 코, 한 코에 하나씩 뜨는 게 여섯 코였어요. 여섯 코 떠주시고 여기 늘림하는 부분 도착했어요. 늘림하는 부분은 한 코에 두 코 늘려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. 두 코 늘리셨으면 두 코 중에 첫 코 여기에 또 표시를 해주시면 삼 단에서는 이 코부터 늘림코라는 거 기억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 코도 두 코 늘려뜨기, 하나, 둘. 그 다음 코도 두 코 늘려뜨기, 하나, 둘. 이렇게 세 코를 두 코 늘려뜨기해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코로 늘렸어요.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한 코에 하나씩 뜨는 여섯 코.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여덟 코의 사슬을 기초코로 잡아서 양쪽 한 코 한 코씩 빼서 여섯 코인 거예요. 한 코씩 뜨는 부분이. 만약에 사슬을 더 많이 길게 잡았다면 한 코씩 뜨는 부분의 코수도 늘어나겠죠.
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뜨고 나서 늘리는 부분 도착했어요. 늘리는 부분은 두 코예요. 첫 코, 여기서 저희가 한 코는 늘렸기 때문에 여기 두 코 남아있어요. 두 코도 두 코 늘려뜨기로 네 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하나, 둘. 이렇게 두 코 늘렸으면 아까 마찬가지로 두 번째 코 말고 첫 번째 코, 두 코 늘린 것 중에 첫 번째 코에 단수링 표시해 주시고 그 다음 코도 두 코 늘려뜨기 떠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 단 다 떴어요. 여기 있는 건 코가 아니고 빼뜨기, 그 다음 건 기둥코, 그리고 첫 코. 첫 코 앞에 이렇게 V자가 두 개 있으면 마지막 코까지 잘 뜬 거예요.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. 자, 빼뜨기 해주셨으면 이 단까지 완성했어요. 실을 쭉 빼서 가위로 자르고 단수링 빼볼게요. 단수링은 이 단 이제 삼 단, 사 단 쭉 하실 때는 계속 필요하시니까 더 늘리고 싶을 땐 또 표시해서 늘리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타원형 이 단까지 저와 함께 만드셨어요. 지금까지 저와 함께한 뜨개 기법을 바탕으로 지금 보이는 이 작품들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으세요. 트렌디 미니 크로스백, 그래니 티코스터, 테디베어 미니백, 그리고 유니크 미니백 등등 여러가지 작품들이 저희 청송 사이트에 많이 나와 있어요. 그 중에서 이 초보 추천 작품으로 추천해드리는 작품들은 큐알코드를 찍으셔서 충분히 영상 보시고 찍으실 수, 아니, 충분히 뜨실 수 있는 작품들이에요. 여기까지 충분히 뜨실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. 저와 함께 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